얼마나 더 격화되어 왔습니까? 오히려 북한이 핵무기를 획득하고 핵무기를 강화하고 나아가서 이제 핵 선제 공격을 표방한 핵 법령까지 채택하도록 만든 것이 바로 한미 확장억제 정책을 비롯한 대북 적대 정책 아니었습니까? 맞지요? 네. 이천칠 년도에 미국의 대서양위원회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한 것이 바로 북에 대한 미국의 핵 공격, 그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. 미국의 전문가들이 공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바로 확장억제 정책은 한반도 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격화시켜왔고 더 악화시켜왔고 종국에는 한반도의 핵전쟁을 초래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상황입니다.